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저희들 유튜브 계정은 세 계정이 있습니다. 주에벤에셀교회TV, 그리고 이제 또 돌항아리 영성학교 TV, 그 다음에 또 돌항아리 미니스트리 TV입니다. 이 세 곳 유튜브 계정은요, 세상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로지 Jesus의 말씀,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유튜브 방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희들 주에벤에셀 교회 부속으로 돌항아리 영성학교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많은 주의 종들을 상대로 해서 치유 사역을 전수하고 또 그렇게 또 가르치고 또 실제로 또 이렇게 실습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령으로 이렇게 기도해 보시고 마음이 가시는 분들은 저희들 돌항아리 영성학교로 입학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님이 주신 본문 말씀을 찾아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신 본문 말씀은요, 아까 내가 말씀드린 대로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시작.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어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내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되 그러면 구하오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여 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구독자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렇게 했잖아요. 아브라함이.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16장 27절 28절에서 음부의 불꽃 가운데서 이 고통받고 있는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요청합니다. 가로되 그러면 구하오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뭐라고 지금 말하고 있나요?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부자가 또 얘기합니다. 30절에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부자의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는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말대로 만일 죽은 자가 가서 사후세계가 있다고 불꽃 가운데서 고통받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면 그들이 다 믿을 것이니 나사로를 보내서 증거하게 하소서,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저기 세상에 모세와 선지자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에게 들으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자는 뭐랍니까? 아, 그건 안 되고요. 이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살아서 그 사람들에게 가가지고 아, 이 지옥과 천국이 있더라. 이렇게 하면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아마 이걸 믿을 겁니다. 그런 얘기죠. 그러나 31절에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죽고 보니 불꽃 가운데서 고통받는 음부에 떨어졌거든요. 이 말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있다가 이 세상을 떠나면 바로 음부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형제들이라도 이곳에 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야, 부자가. 그래서 죽은 나사로가 가서 그 형제에게 알려주면은 그 형제들이 회개하고 믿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부자는. 그러나 이것은요, 자기 생각입니다. 자기 생각이에요. 나사로가 뭐 살아가지고 또 이제 가가지고 아, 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얘기하면 믿을까요? 믿지 않습니다. 31절에 아브라함은 분명히 말합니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죽은 자가 살아나서 전한다 해도 그것이 사람의 영혼을 확실히 거듭나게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죽은 자가 살아나서 가도요, 그 사람의 영을 이렇게 탁 거듭나게 하지 못해. 여러분, 오늘 여기 나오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누굽니까? 지금 이 시대 목사와 주의 종들입니다. 그 목사와 주의 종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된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세요. 뭐 환상에서 뭘 천국을 봤네. 또 뭐 지옥을 봤네. 또 꿈에서 뭐 천국을 봤네. 지옥을 봤네. 그 다음에 또 뭐 Jesus을 보았네. 하는 것들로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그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건 환상일 뿐이야. 그리고요, 또 죽은 자가 살아나서 천국이 있다고, 지옥이 있다고 막 동네방네 다니면서 증거를 해도요, 그게 듣는 사람이 그래? 그런가 보네 하고 그렇게 알지만 그 믿음이 안 돼요. 그게. 많은 사람들이 뭐로 생각하는지 알아요? 전설의 고향 수준으로 한다는 거야. 전설의 고향.
지금은 그게 요즘 방송에 안 나오더라고요. 옛날에 그게 많이 나왔어요. 한 30년 전에는 전설의 고향. 여러분, 그러면 무엇으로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무엇으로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어야 그 지옥이 무섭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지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으라는 거야. 그러면 모세와 선지자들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먼저 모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오경이 뭐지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게 모세 오경이에요. 선지자 모세가 기록을 했다 해서 모세 오경이에요. 5개. 그 모세 오경을 읽어야 돼요. 그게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기록을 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뭘 느껴야 됩니까? 창세기 1장 1절을 딱 그 짧은 구절을 딱 보면서 뭘 느껴야 돼요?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네. 그게 돼요. 요거하고 연결되는 구절이 뭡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창세기 1장 1절의 그 말씀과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 그게 딱 그냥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죠. 다 그 태초에 태초에 나오잖아요. 그죠? 그게 연결되어 있죠. 창세기 1장 1절을 보면서 아, Jesus이 딱 여기 보인다. 그만큼 수준이 올라가야 돼요. 영적 수준이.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의 태초는 뭐고 요한복음 1장 1절의 태초는 뭐냐? 그거부터 알아야 되잖아. 그러면 한국말로는 똑같지만은 창세기 1장 1절의 태초는 그거는 만물이 이게 시작될 때 그때야. 만물이 시작될 때, 해와 달과 별이 생길 때 그때야. 근데 요한복음 1장 1절의 태초는 뭡니까? 그 원어로 말하면 NRK야. 그거는 뭐예요? 별과 달과 모든 이 우주가 생기기 전에 그걸 얘기하는 거지. 지금. 그때 Jesus이 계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게 보여야지, 그게. 그래 이게 다 깨지는 거야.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을 딱 보면서 딱 Jesus이 딱 눈에 들어와야 돼. 그러면서 쫙 내려가다 보면 창세기 내려가다 보면은 창세기 3장 15절 나오잖아. 그게 딱 보면 거기도 또 Jesus이 나와. 거기도 Jesus의 십자가 사건이 나와요. 특별히 더 주의 종인 목사님들이 창세기 1장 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으면은 그 주의 종의 신앙관이 문제가 있습니다.
모세가 구약의 율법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율법 속에 있는 본뜻은 뭐지요? 죄인과 Jesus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아까도 내 서두에서 얘기했죠, 그죠? 율법을 하나님께서 율법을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목적이 뭐라고요? 모든 인간을 그 율법 속에 딱 가두기 위해서 주셨더라고요. 그 사도 바울이 그렇게 증거했어요. 서신서에서. 가두기 위해서. 그 가두라고 보니까 구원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스스로 구원을 자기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Jesus이 육신을 입고 다 오시는 거예요, 이 땅에.
아멘.
그 사람들이 다 갇혀져 있는 그 율법, 그 속으로 다 오는 거예요, Jesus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모세가 구약의 율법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율법 속의 본뜻은 죄인과 Jesus을 말하는 것이요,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하려고 기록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죠? 그것을 깨닫고 이렇게 서신서에 적은 것이고요. 여러분, 그러면 또 여기 본문에 보니까 선지자들에게 들으라 했잖아요. 그죠? 그 조금 전에 모세에게 들으라 했는데 그 선지자들은 또 어떤 걸 우리가 그분들로부터 들어야 됩니까? 선지자들은요, 보세요. 회개하라, 죄를 버려라, 돌이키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또 우리의 구세주가 오신다, 피를 흘려서 죄를 사할 분이 오신다, 또 의의 왕이 오신다, 평강의 왕이 오신다. 성경 곳곳에 또 구절구절마다 뭐 시편의 기록도 마찬가지고요. 구절구절마다 누구를 얘기합니까? Jesus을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우리 신약 성경 제일 앞에 나오는 선지자가 누굽니까? 누구죠? 사도 요한 말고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제일 마지막 선지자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한 그 말씀 여기 있잖아요. 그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천국은 뭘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고 배워서 죄인인 자기를 알고 그 다음에 Jesus을 아는 거예요. 또한 그것을 자신에게 적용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으로 고백하고 회개하여서 Jesus을 내 구주로 영접하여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꿈이나 환상이나 그런 데서 천국을 받네, 지옥을 받네, 그것으로 천국과 지옥을 아무리 증거해도 그것은 Jesus을 말하는 것도 또 Jesus을 알 수 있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그게 오늘 본문 31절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Jesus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 앞에 오셔서 하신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부터 45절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런 구절이 있어요. 여기 딱 그랬잖아요. Jesus께서 직접 얘기하셨잖아요. 여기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 또 시편. 그래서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많은 목사님들도 이게 마음에 열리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성경을 깨닫는 게 너무 어린아이 같은, 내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이게 그걸 딱 들어보면 그 수준이 있는 거예요. 단계가 딱 올라가야 되는데 아주 그냥 초보 단계에 있는 그런 주의 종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 그런 분들이 여기 우리가 운영하는 이 돌항아리 영성학교에 와서 그 목사의 신분, 그 목사의 그 직분 그 내려놓고 난 평신도다 이렇게 생각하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다 이 신분을 딱 내려놓고 4개월 동안 그냥 난 죽었습니다 하고는 배우는 거예요. 그게 다 자기의 그 영혼의 보약이 되거든요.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는 목사님들이 몇 분이나 있을까? 여러분, 2000년 전에 Jesus의 제자들도 영이 제대로 열리지 않아서 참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참 마찬가지죠. 당연하죠. 여러분들께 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한 구절을 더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3절 이하에 보면 Jesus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아멘. 이렇게 Jesus이 말씀합니다. 또 연이어서 6장 66절에 말씀합니다. 또 가라사대 이러함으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44절 66절에 계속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며, 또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버지께서 오게 하지 않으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도 이 말씀에 대해서 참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고 참 한동안 이게 없었는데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고 깨달았어요. 이는요, Jesus이 아버지께서 구약에서 모세와 선지자들을 사용하여서 다 기록해 두었다. 그 내용을 깨닫고 나 예수를 발견하는 사람만 내게로 성령께서 인도하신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며, 그건 뭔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약에다가 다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을 해 놓은 게 아니냐. 그걸 보고 나 예수를 발견하는 사람이 나에게 온다는 거지요. 그 말이야. 그러니까 구약 이게 참 중요하죠. 구약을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읽어가면서 그 안에 Jesus을 발견해야 돼요. 그래야 Jesus께 다 이끌림을 받아. 그래서 구약을 읽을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생각하고 그걸 적용을 해봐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게 바로 영이 열리는 겁니다. 이 구약의 사건들이 다 그 Jesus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면에는. 우리가 그걸 깨달아야 되죠. 그래서 Jesus은 나의 왕이십니다. Jesus은 나의 구주십니다. Jesus은 나의 중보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이 돼야 돼요. 우리 모두가 내가 육신에 살아 숨쉬고 있는 이 현 시점에서 내 영혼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과연 앞으로 죽음 뒤에는 어떤 길이 열리는지. 그죠? 요즘 더 심각하지. 사람들이 많이 죽으니까. 뭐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죽습니다. 내 동기 목사님도 많이 지금 소천했어. 장로님도 소천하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해야 돼요. 내일 일을 몰라요. 언제 갈지 생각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부자와 나사로가 처한 이 누가복음 16장의 기사 내용이 사실로 받아들입니까? 아니면 한낱 우화와 같은 것으로 받아들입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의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의 자신의 영혼을 위하여 준비하는 사람은요, 천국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 한낱 지나가는 얘기거리로 여긴다면 자신의 영혼은요, 앞으로 천국을 예비할 수 없습니다. 예비하지 못하면 어디입니까? 음부예요. 음부. 음부는 바로 지옥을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순서가 있게 태어나지만 죽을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살아있을 때 자신의 영혼의 때를 준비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알고 회개하시고 Jesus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